3월 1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시편 51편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는 부제가 적혀 있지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시는요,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나단으로부터 그의 죄에 대해서 지적받았을 때 적혀진 시입니다. 51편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많은 긍휼하심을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자와 은혜와 긍휼을 간구하는 이유는 바로 그의 죄악을 깨끗이 지워주시고 제하여 주시기를 위하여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는요, 우리의 의로움 때문에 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좋은 일을 했거나 우리의 삶이 훌륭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긍휼 그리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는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51편 3절입니다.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라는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요, 자신의 죄를 지금 합리화하거나 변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죄에 대해서 무력한 존재인지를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말의 의미는 다윗이 하나님께만 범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죄는요, 먼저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지금 또한 다윗은요, 밧세바와 간음하는 죄를 저질렀고 또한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죽이는 그런 죄까지 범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결국 그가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범죄했고 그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었고 또한 그의 죄를 심판하시고 결정 내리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든 우리의 죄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시고 또한 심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지요. 다윗은 지속적으로 자신이 얼마나 뼛속까지 죄인인지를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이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또한 어머니 역시 죄 중에서 자신을 잉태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나아가는 첫 번째 길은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인식해야만 합니다. 지금 다윗은 철저하게 자신의 죄인됨과 자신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을 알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그냥 형식적이고 그냥 의무감에 하는 어떤 회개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진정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통회하는 심령 가운데 고백되어지는 회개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실함을 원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았고 또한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이 죄악에 빠진 다윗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죄를 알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다시금 건져주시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지금 자신의 죄에 대해서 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간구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정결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하실 때 내가 정하여지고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씻어주실 때 내가 눈보다 희어지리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진정 자신의 죄를 정결하게 하고 사하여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사해 주실 때 비로소 자신은 즐겁고 기뻐하며 그의 꺾은 뼈들도 즐거워하게 되는 참된 기쁨과 참된 즐거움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다윗은요, 너무나도 간절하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악을 사하여 주실 것을, 지워 주실 것을 고백하고 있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지 죄를 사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제거해 주시는 데서 그치고 있지 않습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속 사람 가운데 정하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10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죄를 씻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을 새롭게 하시고 그에게 정한 마음, 깨끗한 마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새로운 창조물로 자신을 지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지요. 다윗이 정말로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자신 안에 지속적으로 머물러 계시는 것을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하나님, 나와의 그 친밀한 교제 안으로 다시금 저를 불러주십시오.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 가운데 나아가게 해주십시오. 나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새롭게 해주십시오. 나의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킴으로 내게 고통을 가져옵니다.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십시오. 라고 지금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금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자원하는 심령을 주셔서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의 용서를 통해서 다시금 회복되기를 원하는 거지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여 주시면, 그리하면 자신의 삶이 어떻게 변할 것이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겠습니다. 죄인이 주께로 돌아오리이다. 자신의 죄가 사해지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고 다시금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누리게 되면 자신이 다시금 범죄자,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도를 가르칠 것이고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회복의 기쁨을 누리도록 내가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로 사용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건져 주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내 안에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의를 노래하겠습니다. 내 입술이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을 전파하겠습니다. 라고 지속적으로 자신의 회개하여 돌이켜진 삶에 대해서 어떤 결단으로 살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지금 요청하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절부터는 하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금 깨우쳐 주고 있지요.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다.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제사를 기뻐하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번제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이야기하는 이 제사와 번제는 어떤 제사와 번제일까요? 그렇습니다. 중심이 빠진 제사, 간절한 마음이, 가난한 심령이 빠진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제사와 번제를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는 제사와 번제는 상한 심령, 통회하는 마음이 있는, 자신의 죄에 대해서 깨어지고 간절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 중심을 가지고 있는 제사와 번제, 마음이 겸비되어진 예배, 중심이 담겨있는 번제를 하나님은 기뻐하시지만 마음이 없는 종교적이고 외식적인 제사와 번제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19절에 다시금 이렇게 인식시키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신다. 그렇죠? 16절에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번제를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이지만 하나님은 이런 종교적이고 외식적인 것은 기뻐하지 아니하시지만 의로운 제사와 번제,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신대요. 이 의로운 제사와 온전한 번제는 어떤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는 상한 심령과 깨어지고 통회하는 마음이 함께하는 중심이 같이 겸비되어져 있는 그러한 예배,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오늘 다윗의 이러한 시를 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린 하나님 앞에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서고 있습니까? 우리의 죄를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을 구하기 원합니다. 의로운 제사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깨끗한 심령으로 서는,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 노래하고 찬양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